책 읽는 속도가 무려 마흔여덟 배나 빨라졌어요. 돈 잘 버는 법, 부자 되는 법, 요즘 같은 상황에서 모든 사람의 공통 관심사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사실 정보가 너무 많으니 나만의 비법을 찾기도 어렵습니다. 그런 것을 공부할 시간적 여유도 없고요. 하지만 공부하지 않으면 어떤 선택도 할 수가 없답니다. 제가 읽은 책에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. 한 분야에 대해서 이십 권 이상 책을 읽으면 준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하네요. 하지만 이십 권을 읽는다는 것 참 지루하죠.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고 말이죠. 그래서 열 권으로 줄여봤습니다. 그래도 열 권, 이 책들을 언제 보죠? 열 권을 읽어야 한다는 생각에 일단 빨리 보는 법을 살펴봤습니다. 사실 제가 한 권의 책을 일주일가량 걸려서 보거든요. 이 속도라면 십 주 동안 봐야 한다는 얘기인데 따져보면 무려 두 달 반이 걸린다는 소리인데요. 너무 오래 걸리네요. 그래서 찾은 방법이 바로 속독법입니다. 결론부터 말하자면 책 읽는 속도가 무려 마흔여덟 배나 빨라졌어요. 원래 하루 이십사 시간에 칠 일을 곱하니 백육십팔 시간이나 걸렸거든요. 그런데 속독법을 익힌 뒤 책 한 권을 보는데 사백 페이지 기준으로 삼 점 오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죠. 백육십팔 시간에서 삼 점 오 시간이라 책 읽는 속도가 마흔여덟 배나 빨라진 거죠. 제가 읽은 속독법 책 리스트를 공개할게요. 그리고 이 책 말고도 아무 책이나 속독법 책 열 권만 보면 변화가 옵니다. 속독을 하는 변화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